안녕하세요. 미키글로브의 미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브리스톨 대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이렇게 게시글로, 아, 그죠? 어, 댓글로, 어, 게시판에 써주셨는데요. 아, 궁금한 적이, 궁금한 학교가 브리스톨인데 영상 만드셔서 학교 정보 소개 가능하신가요? 그래서, 어, 그쵸? 저도 한번 해보고 싶었던 학교라 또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서, 어, 그쵸? 얘기 드렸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공과대학 중심이라서, 그쵸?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실제로 제가 브리스톨에 대해서 이렇게 보니까 위키피디아가 잘 나와 있어요. 아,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 위키, 위키백과가. 하지만 이게 admission profile은 우리 한국말에서 빠져서요. 그리고 그냥 우리나라 말, 우리나라에서 좀 빠진 게 많아서, 그죠? 한글에서 영어로 돼 있는 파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궁금한 점은 admission이 제일 궁금하죠. 예. 그리고 랭킹 이런 것들이 궁금해서요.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플리케이션이 이만큼 받고 이렇게 어느 정도 하고 이렇게 되는데, 실질적으로 영국인이 선택할 때 옥스퍼드, 캠브리지가 안 될 경우 우리나라는 자동적으로 런던 대학을 생각하는데요. 런던 대학보다 문과 쪽이나 뭐 공대 쪽이나 뭐 이런 쪽에는 브리스톨 많이 가요. 브리스톨, 에딘버러. 이 두 대학, 네 개 대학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연합해서 뭐 또 하거든요. 캠브리지, 옥스퍼드, 브리스톨, 어, 에딘버러. 근데 우리나라 분들이 이렇게 브리스톨은 가는 걸 되게 꺼려요. 순위가 낮다는 거예요. 그래서 순위 사실은 이 학교가 그렇게 낮으면 안 되는데 랭킹을 저도 보니까 아, 왜 이렇게 낮지? 그 낮은 학교들이 있어요. 어떤 학교들이 이렇게 낮냐면 어, 이렇게 기준, 순위의 기준에서 뭐 평판, 학생들의 뭐 선호도 뭐 여러 가지 평판 그런데 어, 낮은 학교, 유독 낮은 학교가 브리스톨, 그 다음에 킹스 칼리지 <laughs> 두 학교가 낮아요. 예, 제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낮는데 이유가 뭐냐면 어, 런던 대학에서는 킹스, 그 다음에 또 그 외 대학에서는 이 브리스톨 대학들이 뭐가 있냐면 약간 엘리트, 엘리트를 위주로, 그러니까 사립학교 출신 학생들을 많이 뽑아요. 그러니까 유씨엘은 일반 평민들이 많이 가는 학교라면 이런 학교들은 약간 평민이라 그래서 조금 근데 어, 그냥 보통 공립학교들 출신들이 많이 가고요. 이게 사립학교, 돈 많고 조금 그런 사람들이 가는 학교가 이 브리스톨가 킹스로 잡혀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평판이 나빠요. 그러니까 진보 세력에게 많이 까이는 그런 두 학교라 순위가 좀 낮은 편이에요. 실질적인 것보다. 그래서 어, 이게 옛날부터 그게 초창기에는 제가 연구했을 때만 해도 순위가 높았거든요. 브리스톨이. 근데 점점 점점 낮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평판 넣고 뭐 만족도 넣고 학생 만족도 넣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데 실제적으로 진짜 좋은 학교 중에 하나죠. 어, 단신인 이런 브리스톨 대학 이렇게 연합이 안 돼 있고 학교 하나로서 어, 그죠. 노벨상을 열두 명이나, 물론 좀 옛날 스토리만데 이천십오 년에도 한 명 받았잖아요. 이런 학교 잘 없거든요. 경제학과에서 받았습니다. 그죠? 예. 아, 물론 이게 대학을 봤을 때, 아, 그 사람은 캠브리지 출신이잖아. 근데 캠브리지 출신인데 교수님이 거기서 일하면 그 대학에서 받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영국에는 무슨 제도가 있냐면 영국에는 대학을 졸업하고 postdoc도 있고 뭐 이렇게 되는데 스타프의 개념이 있어요. 수업은 안 하는데 교수님들이나, 그죠, PhD 그죠, 과정을 하는 그런 postdoc 이외에 어, 스타프로 거기서 일을 하는데 연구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이 사람들이 어, 노벨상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도 이렇게 같이 쳐다보니까 그런 것 중에 하나인데 어, 어쨌든 그런 배경이 될 수 있다는 거는, 그죠, 투자도 많이 해주고 학교에서 여러 가지로 뭐 이렇게 어, 서포트가 좋으니까 이렇게 해주는 그런 것 중에 하나죠. 그래서 어, 랭킹을 얘기하면 저도 저도 랭킹 보고 가지 말라고 학생들한테 그러는데 결국 학교 선택을 했을 땐 랭킹이 좋은 학교를 많이 선택하는데요. 실질적으로 학교가 좋은 학교는 분명합니다. 브리스톨이. 아, 그리고 아, 전 또 개인적으로 브리스톨 되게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학교도 학교지만 생활을 할 때 런던에서 생활하면 <laughs> 외국인들밖에 없거든요. 브리스톨은 외국인보다 영국인들이 많은 동네고요. 영국인들 중에서도, 그렇죠, 중산층 정도의 사람들이 많이 살아서 정말 기본적으로 인간적으로 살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예외적인 케이스 좀 지루할 수 있죠. 예외적인 경우 거의 없고 아주 조용하고 공부하기 좋은 조건들 중에 하나고요. 우리나라 분들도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많이 안 나온 것 같은데 많이 나와서요. 정부 요직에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뭐 데이터상으로 나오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잘 모를 수 있지만요. 제가 아는 사람만 해도 상당히 꼽거든요. 그런데 브리스톨 박사과정도 많이 가고 이런 편이죠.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랭킹을 보고 가지 말라고 제가 얘기는 하지만은 랭킹을 보게 되면은 선뜻 선택이 안 되고 오히려 랭킹이 높은, 그죠, 신흥 학교들이 이렇게 많이 떠오르는데 물리학과, 수학과, 브리스톨 진짜 괜찮은 학교예요. 예. 캠브리지, 옥스퍼드 안 될 거면 임페리얼, 임페리얼이랑 여기랑 고민해서 임페리얼 안 되면 여기도 진짜 괜찮은 선택이에요. 그래서 저는 브리스톨 상당히 권하는 편 중에 하나인데 학생들이 음, 의외로 순위가 낮다고 생각을 해서 많이 선택을 안 한다는 게 좀 아쉽죠. 네, 그게 제 생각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아, 여기 겨, 어, 엔지니어링도 좋고요. 근데 실제적으로 문과 상당히 좋은 학교예요. 그래서 어, 여기에 나온 문과들이나 뭐 과학도 좋고, 여기 물리학과, 그죠? 아주 유명한 학교 중에 하나고요. 의대도 상당히 유명한 거죠. 여러 가지, 그죠? 일들을 많이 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 것 중에 하나고요. 경영경제 여기 나와 있죠. 이것도 상당히 센데 경제학과가 좋은 학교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다 좋나요? 네, 다 좋네요. <laughs> 예. 근데 다만 선호하지 않는다는 거. 어, 저희 BTEC 학생들이 브리스톨 됐을 때 많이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잘 안 가더라고요. 오히려 맨체스터 선택을 더 많이 하는데 맨체스터는 많이 들어보고 학교 인지도도 그런데 브리스톨은 잘 모르잖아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아, 그렇죠? 조금 그런 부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여기 뭐 대체적으로 본다면, 그죠? 어, 유씨엘이죠. 뭐 유씨엘 브리스톨에서 시작한 학교라는 거. 크게 뭐 중요한 것들은 없어 보이는 것 중에 하나인데, 그런 거, 뭐 러셀 그룹, 코임브라 뭐 이렇게 잘 돼 있긴 한데, 그래서 미국에서 원서 쓸 때도 그 미국 학생들이 막바로 오는 케이스에 원서 이쪽 학교랑 잘 연결돼 있어요. 그런 것들은 아주 잘하는데, 이 학교 출신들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 여기도 어디 써 있을 거예요. 이상이 사립학교 출신이에요. 사립학교를 들어갔다는 뜻은 아, 좀, 그죠? 있, 있는 집안이야. 영국에서는 뭐 하다못해 뭐, 그쵸? 돈이 많거나 아니면 계급 사회잖아요. 계급이 좀 있거나 뭐, 그쵸? 그런 사람들이 가는 학교다. 이런 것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생각했을 때 약간 딸을 당한다. 요런, 요런 거 따 할 수, 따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성적이, <laughs> 성적과 상관없이 그게 랭킹이 낮아지는 것들 중에 하나인데, 어, 그쵸? 이게 여러 가지 학교 발전사 읽어보면 감명 깊습니다. 아주 좋다는 생각이 드는 것 중에 하나죠. 자, 이천삼 년도 여기 영어, 요게, 요게 보이코트, 보이코트 했다는 걸로 유명한 프라이빗 스쿨이, 그죠? 보이코트 당했다는 걸로 유명한 학교 중에 하나라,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그런 학교들 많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래서 제가 아까 킹스도 얘기했는데, 킹스도 그런 케이스 중에 하나예요. 실제적으로. 그래서 그런 걸 알면 얘기를 안 하게 되는데, 그런 걸 모르니까 우리는 단순히 순위만 보아서 이렇게 학교를 간다는 거. 여기 영어로 써 있지만 너무 잘 써 있어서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잘 써 있는데, 그렇죠? 그래서 큐에스나 랭킹이 이렇게 높지 않은 이유도 거기에 아주 잘 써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죠? 음. 제가 아까 설명한 그대로, 그죠? 어, 사립학교 출신들이 많다 보면은 그 순위가 조금 내려가게 돼 있는데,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하겠냐 그러는데, 이쪽 나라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이슈가 되는 것 중에 하나고요. 학교 student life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어, hall of residence, 우리나라 말로 하면 기숙사죠. 자, 기숙사도 잘 갖춰져 있는데, 어, 기숙사나 이제 건물 보면 알겠지만 저도 한 번 갔는데 한 번이면 땡이에요. 사람 좋고 다 좋고 환경 좋고 다 좋은데 그냥 관광지는 아닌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사는 사람이 많은 거죠. 건물을 보시면 상당히 지루해요. <laughs> 지루한 건물의 연속이에요. 근데 음, 그런 거 있잖아요. 런던에 살면 외국인이 외국인을 차별하는 경우도 생기고 안 좋은 기억도 많이 생기는데, 거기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지식도 있고 인품도 있으니까 차별 안 할, 차별 되겠죠. 근데 안 하려고 노력하는 게 보인다. 그런 동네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인성들이 좋아요. 자, 그저, 그, 졸업생을 한번 볼까요? 아, 우리는 졸업생 모르는 사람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우, 사이먼 페그. 예, 아우, 미션 임파서블에 나오고, 뭐, 영화도 아주, 그죠. 외모에 비해서 인기가 많은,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죠. <laughs> 잘생겨야 된다는 생각, 영국 배우를 보면 잘생겨야 된다는 생각을 버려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렇게 무슨 드라마나 이런 거 보면 이게 빠져들죠. 아, 연기 너무 잘하고, 그죠? 음.
브리스톨 출신입니다. 연기력 쩌는 브리스톨 출신. 그리고 우리가 아는, 그쵸? 이 사람은 코미디언이라고 되어 있는데, 데이빗. 데이빗 어디서 많이 봤죠? 데이비드 윌리엄스. 자, 어디서 봤나요? 예. 아, Britain Got Talent인가? 아, 이제 거기에서 메인으로 나오는 사람 중에 하나죠. 네 명 중에. 그죠? 사이몬 옆에 옆에 앉은 아저씨 중에 하나죠. 어, 그래서 영화 배우들도 있고, 그런데 여기 보면 저널리스트도 있고, illusionist도 있고 그러는데, 어, 노벨상도 많이 받고, 물리학자, 뭐 이런 것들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렇게 읽어보면은, 어, 대단한 사람들이 많이 나왔다는 생각을 할 수, 할 수 있거든요. 이거 왜 자꾸 이 사람만 보이나? <laughs> 예. 이 영국의 특징은 이런 배우들이나 코미디언이나 이렇게, 어, 그죠? 어, actor나 writer가 주로 되는 사람들은 공부를 많이 하는 학교인데, 이 학교가 공부를 좀 많이 하는 학교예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은 상당히 좋은 것 중에 하나인데, 우리나라 학생들이랑은 해당이 안 되니까 그게 문제죠. 예, 그게 문제. 우리랑 조금 다른 개념으로 선택을 해야 되니까. 그 대부분 순위 따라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들이 여기서 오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죠. 어쨌든 그죠. 지금 뭐 여기서는 저널리스트나 뭐 마술사 뭐 이런 거 하는 많은데, 실질적으로 어 그죠. 그 어, 그죠. 노벨상을 많이 받은 물리학자라든가 뭐 여러 사람들이 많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죠? 어, 이게 전체적으로, 그죠. 어, 입학, 그, 입학을 해서 학생들이 그만두고 뭐 이래야 되는데, 성, 입학 성적도 그렇게 좋은 편이고, 학교에서 공부를 잘 가르치고 학교에 만족도가 들어가서 만족이나 이런 것들 공부하는 게 조금 세다 보니까, 어, 중도 하차. 아까 잘리는 사람은 있어도 자기가 그만두는 학생들이, 어, 그죠? 진짜 낮은 학교 중에 하나예요. 아, 조금 낮은 학교들은 학생들이 그만, 그 자기가 그만두는 경우들 많거든요. 그런데 이 학교의 특징은 자기가 그만두기보다는, 어, 그죠? 남이, 어, 그죠? 어, 어, 뭐 여러 가지 환경에 의해서 뭐 이렇게 그만두겠지만은 그런 사람이 낮기, 낮기 때문에 그만큼 수업을, 수업이 좋다는 뜻으로 해석해도 되는 것 중에 하나고요. 분위기가 좋다는 것도 어, 그 또 하나 어, 해석해도 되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아, 하지만 아, 전공, 그 공부를 이렇게 보면은, 그죠? 과학 분야도 많고 이렇게 다 좋은데, 문과에 우리가 좋아하는 학과들은 많지 않은 편 중에 하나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이공계 중심 가시면 좋고요. 아, 물론 경제가 좋아요. 이 경제 수학과랑 연관돼 있고 수학 경영, 아, 수학 경제 경영이 수학과랑 연결돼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죠? 예. 어, 뭐 여러 가지는, 그죠? 이렇게 여기 읽어보시거나 한글 위키피디아도 정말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읽어보시면 왜 그, 그 어떤 내용인지 이렇게 설명될 수 있는데, 음, 제 생각에는, 그죠? 아주 좋은 학교를, 그죠? 신흥 순위가 높은 학교보단 이 학교 가는 게 훨씬 더 나으실 수 있다는 게, 순위에 너무 연연하지 않는 게 좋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학교 성적도 그렇게 많이 높아요. 근데 입학되는 거 보면은 조금 낮춰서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순위 때문에 불이익을 많이 당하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이 있다는 거. 그렇지만 이 학교는 진짜 저력 있는 학교로 어, 나중에 순위를 그 학생 만족도를 빼고 순위를 매긴다면 분명히 높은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높은, 아, 그죠? 순위가 몇 단계, 그죠? 어, 몇십 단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어, 좋은 학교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설명을 했는데 위키피디아가, 그죠? 위키, 어, 위키백과가 너무 잘 나와 있어서 제가 사실은 어, 뭐 이게 설명할 부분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 순위 부분을 강조 한번 해보고 싶어서요. 이게 어, 좀 알려드렸고요. 어, 어, 관광지로는 매력이 <laughs> 없지만 사람들은 너무 좋고, 예. 아, 제가 이 뭐 일도 해보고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봤을 때 정말 좋은 학교라는 거 다시 강조, 아, 좋은 지역이라는 거, 지역 좋습니다. 라는 거 다시 강조드리고 싶네요. 음. 자, 좋은 설명 됐는지 궁금합니다. 어, 혹시, 그쵸? 다른 학교도 궁금하면 언제든지 이렇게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어, 제가 또 이렇게 저의 의견을 담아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키글로브의 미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